역사는 2016년을 기억할 것입니다. 광장의 민심이 만들어낸 기적, 좋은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하나가 되었던 좋은 국민을 기억할 것입니다. 광장에서 표출된 국민의 여망을 결코 잊으면 안 될 것입니다. 광장의 민심이 초기에 그한 순수한 이러한 뜻보다는 약간 또 변질된 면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.
이 정도면 촛불 민심이 변했다는 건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건가요?
예?
촛불 민심이 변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셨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걸 느끼셨다는 말씀?
그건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면은 여러 가지 플래카드라든가 거기에 요구하는 그 구호 이런 것이 좀 제 생각에 이제 다르다. 저는 뭐 가보진 않았습니다만은 그 TV 화면이나 이런 데 볼 때에 좀 달라지고 있는 것 같은 그런 기분도 들고요.
그 두 가지가 근거가 약했다는 점에서 서로 유사한 점이 있다, 이렇게 느끼고 있습니다.
예. 여러분 고맙습니다.
촛불의 변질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광우병 사태 유사하다는 점이 있다고 말씀을 했거든요. 그와 동의를 하시나요?